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는 창원티비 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창원시는 지난 십 일 미래 성장 동력의 핵심 분야인 로봇 산업을 고도화하고 제조기업에서 활용도가 높은 로봇 제품을 생산하고 보급하기 위해서 로봇융합 원천기술 실용화사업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기업 관계자, 경남대 연구진 및 유관기관 등 약 서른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남대 카이스트 협력 로봇융합 원천기술 개발 사업의 결과인 로봇 신기술을 우리 지역에 소재하는 중소기업 열두 곳에 이전하는 것으로 기업의 수요를 반영하고 합리적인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창원시는 내년 오월까지 사업비 오억 육천만 원을 투입해 지역의 중소기업들이 인간 로봇 협업용 시스템을 활용해 제조 기술력을 향상시키고 개발된 로봇 제품을 기계 산업은 물론 타 산업과도 연결해 나갈 계획입니다. 창원시는 로봇 산업의 기반 조성을 통해 지역 주력 산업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시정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시는 우리 지역 대표 음식인 아구찜을 널리 알리기 위한 아구데이 축제 한마당을 오동동 문화의 거리 일원에서 풍성한 문화예술 공연과 함께 펼쳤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천구 년도에 아구찜을 세계적인 음식으로 널리 알리고자 오월 구일을 아구데이로 선포한 이래 시는 매년 행사를 이어오고 있으며 아구데이 축제는 올해로 구 회째를 맞았습니다. 이번 축제는 아구거리 내 업소 아구찜 가격 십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 아구데이 축제 한마당, 각설이 품바 공연, 아구 먹거리 무료 시식회, 아구 가요제 등 다채로운 문화 공연으로 열렸습니다. 이날 경남대 식품영양학과 학생들이 아구 떡볶이, 아구 주먹밥, 아구를 품은 김치치즈 프라이 등 자체 개발한 요리를 방문객들에게 나눠줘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창원시는 지역 특색을 살린 향토 음식의 우수성이 널리 알려져 오동동 아구 테마거리가 사계절 내내 활기 넘치는 옛 명성을 되찾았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여러분은 오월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저는 매혹적인 장미가 생각나는데요. 우리 시의 대표 테마공원 중에 하나인 장미공원이 지난 팔 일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창원 장미공원은 세계 각국의 약 아흔여덟 종 이만 삼천 본의 장미와 중앙에는 큐피트 형상의 분수대, 열한 개의 장미 터널 등 특색 있고 다양한 볼거리와 오월의 장미 향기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스탠다드 로즈와 미니 장미 등 이천백 분을 추가 식재하고 야간 방문객들을 위한 경관 조명과 어린이들을 위한 캐릭터 포토존을 보완해 한층 업그레이드된 장미공원으로 손님을 맞이합니다. 창원시 관계자는 축하 인사말을 통해 꽃대골 창원에서 장미와 어우러진 아름다운 추억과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창원티비뉴스가 벌써 백 회를 맞았습니다. 그동안의 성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유익한 시정 소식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창원티비뉴스 김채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